원의 방정식 중단원 학습 점검 문제 풀이 할 거예요. 기초 문제는 그냥 답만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이 일 콤마 삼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반지름 길이는 알제곱. 는 이제 계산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음, 채점만 하세요. 삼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표준형으로 바꿔서 적으셔도 다 맞는 답으로 하시면 됩니다. 표준형으로 바꾸게 된다면 이렇게 되겠어요. 음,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자, 이 번 중심은 삼, 반지름이는 이제 칠. 일 번은 접한다. 그리고 이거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요. 여기는 삼 번은 만나지 않습니다. 네, 채점하시면 되고요. 사 번입니다. 일 번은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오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x 마이너스 루트 삼 와이는 팔, 이로 나눈 겁니다.
자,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원이래요. 이때 상수 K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도형의 방정식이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요. 첫 번째, x제곱의 계수랑 y제곱의 계수가 음, 같아야 돼요. 그래서 똑같게 a로 나누었을 때 이제 일, 일이 될 수 있게끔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꾸셨을 때, 음, 이게 뭐가 식이 있을 테고, 표준형으로 바꾸셨을 때 여기 우변에 오는 반지름 제곱이 영보다 커야 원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반지름의 길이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요. 근데 지금 오 번 같은 경우는 x제곱의 계수랑 y제곱의 계수는 일치하니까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반지름 길이가 영보다 커야 한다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굳이 다 쓰실 필요 없고 우리가 표준형을 만들 때 우변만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변에는 상수항 마이너스 삼 케이가 이항해 오고 플러스 일이 이항을 해온 다음에 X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 사 케이 제곱이 더해지면 되고요. Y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 일을 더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과 일은 사라져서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가 우변에 남겠어요. 이게 영보다 크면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k에 대한 이 차 방, 부등식인 거니까 k로 묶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보다 크다이기 때문에 이게 영이 되게 하는 k값 영과 여기가 영이 되게 하는 k값 사분의 삼을 기준으로 짝짝킁킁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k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사분의 삼보다는 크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원이 되기 위한 조건도 잘 기억을 해 두세요. 요거랑 요거 두 가지입니다. 자, 넘어가서 육 번. 중심이 직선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고 두 점을 지난대요. 자, 이제는 중심이 어느 직선 위에 있다라고 하면은 좀 자동적으로 x좌표는 미지수로 놓고 y좌표는 요 식의 x자리에 a 대입한 걸로 적어주면은 좋겠어요. 미지수는 하나로 항상 정리하는 습관들입니다. 자, 그럼 중심의 좌표가 a, 마이너스 a니까 우리가 식을 이렇게 적어보실 수가 있겠고요. 반지름은 모르니까 역시 미지수로 놓습니다. 자, 그럼 미지수가 두 개가 있고요. a랑 r이랑. 자, 대입하라고 하는 좌표도 두 개네요. 그러면 느낌 오실 거예요. 얘네들 대입해주고 나서 식 두 개 나오니까 연립하면은 a하고 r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일 일부터 대입하시면은 이렇게 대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삼 마이너스 오 대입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 나온 두 개의 식을 연립을 할 건데요. 저는 여기 우변에 있는 r제곱이 같기 때문에 요 좌변이 못 같다라는 식으로 어, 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a제곱 일 더하기 a제곱과 삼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오 더하기 a제곱이 같다.
음, 둘 다 알제곱이니까요. 이렇게 두고 이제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좀 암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에이제곱, 에이제곱, 좌변에 에이제곱 두 개, 우변에 에이제곱 두 개 나오겠어요. 그럼 좌변, 우변 똑같게 이에이제곱이 있는 거니까 어차피 어, 없어질 거예요. 양도 똑같게 빼면 사라질 거예요. 그러면 생략하고 일 마이너스 이에이, 음, 에이제곱 빼고 일 더하기 이에이, 그 다음 우변도 구 마이너스 육에이, 이십오 마이너스 십에이 라고 쓸게요. 어차피 에이제곱 나왔죠? 양변이 똑같게 있으니까 음, 뺀 겁니다. 미리. 자, 그 다음 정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랑 플러스 이에이랑 없어지겠고요. 자, 우변에 있던 마이너스 육에이랑 마이너스 십에이 이항에 오면서 더해주시고, 자, 우변에 있는 구하고 이십오 더해주신 다음에 일 넘어가면 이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은 얘가 칠이 될 테고 마이너스 이가 되었으니까 이십오랑 더해주시면 삼십이, 양변을 십육으로 나눠주시면은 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R도 구해보도록 할게요. R은 어디다 대입할까? 뭐 여기다 대입하시든 여기다 대입하시든 관계없겠죠? 저는 여기 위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 제곱, 일 더하기 이 제곱이 알제곱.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여기는 삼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네요. 알제곱은 십. 자, 따라서 우리 원의 방정식 구하라고 했습니다. 마무리 엑스 마이너스 이 제곱 y 더하기 이 제곱 알제곱은 십 이렇게. 그래서 계산이 복잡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계산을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시는 것도 중요한 스킬이 되겠습니다. 내신도, 뭐 내신도 물론이고 모의고사도 그렇고 속도가 중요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칠 번. 원과 직선이 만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판별식을 이용한다고 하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식을 세워주셔야겠고요. 어, 점직사를 이용해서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랑 반지름을 비교한다고 했을 때 또 이제 거리가 더 작거나 같다.
라고 이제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점직사를 좋아하니까 요걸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원의 중심의 좌표는 a, 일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이네요. 이런 걸 정리하시면서 푸는 것도 어, 실수를 줄이는 방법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의 중심과 이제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다가 대입해 볼게요. 분모는 루트 삼 제곱 더하기 사 제곱 마이너스 사 제곱. 그 다음에 x좌표, y좌표 대입하시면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a 더하기 이 되겠고요. 이게 반지름의 길이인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어, 원과 직선이 만나겠습니다. 분모는 루트 이십오니까 오가 되겠고요. 그러면 양변에 오를 곱해 주시게, 주시면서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거 정리합니다. 그럼 십이 되겠고요. 자, 절대값 기호가 이제 있으니까 부등식 푸는 거 까먹지 마, 마셔야겠어요. 자, 하나는 마이너스로, 하나는 플러스로 풀어주시면 되는 거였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되겠어요. 자, 모든 변에다가 이를 더해주시고 이를 나눠주시면 A의 범위가 나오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제가 지금 계속 수업 <laughs> 이거 뭐지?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새벽이거든요. 말을 좀 많이 했더니 목소리가 조금 지금 쉬었어요. 좀 이해해 주세요. 자, 팔 번. 음, 원이 있고요. 원 위에 있는 점에서 그은 접선을 L이라고 한답니다. 어, 이의 원에 접하고 직선 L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자, 지금 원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걸 잘 확인을 해 주시고요. 어, 원의 중심의 좌표가 원점이기 때문에 우리 공식 사용할 수가 있겠어요. 그럼 우선 이 접, 접선을 구해보면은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이십오. 이 공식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면은 일단 개념 공부부터 다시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지금 사 콤마 삼에서 그은 접선이고요. 우리가 얘랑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기울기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표준형으로 정리해 볼게요. 자, y는 사 엑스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사 엑스, 그리고 양변, 어, 삼으로 나눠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일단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고요. 그럼 수직인 직선을 음, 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역수, 즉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얘랑 어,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사분의 삼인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역시 우리가 음, 공식 사용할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 공식에다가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기울기 알고 있으니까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길이 루트 어, 기울기 제곱 십육분의 구 더하기 일 통분까지 할게요. 자, 그럼 루트 안에가 십육분의 이십오니까 사분의 오가 되겠고요. 정리해 주시면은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오에 밖에 있던 오랑 곱해서 이렇게 이십오 되겠습니다. 정답이에요. 자, 구 번입니다. 다음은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에서예요. 이거는 원 위에 있는 점이 아니에요. 원 밖에 있는 점이에요. 구분을 잘 해주세요. 어, 어떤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가 엠 원, 엠 투라고 했을 때 엠 원과 엠 투의 곱을 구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빈칸에 알맞은 거 써넣으세요. 어, 자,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에서 원의 그은 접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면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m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그래서 y 마이너스 지나는 점의 y좌표, 기울기 x 마이너스 지나는 점의 x좌표 라는 공식에다가 적용해 볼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는 플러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사. 자, 그럼 이 접선의 방정식은 지금 접한다라는 조건에 맞추기 위해서 원의 방정식에 대입을 한 다음에 판별식이 영이다 라고 식을 세울 거예요. 자, 일단은 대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y 자리에다가 어디에다 대입할 거냐면은 요거를 이제 여기 y 자리에다가 쏙 대입을 하는 겁니다.
복잡하니까 여기에다가 따로 좀 적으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더하기 y가 m 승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사 제곱은 지금 원래 방정식에다가 아까 직선의 방정식을 대입을 한 거예요. 연립하기 위해서. 자, 그럼 여기를 전개할 거예요. 어, 복잡한 친구들은 이걸 다 분배하신 다음에 전개를 하셔도 되고, 저는 이거 전체를 하나의 항으로 생각을 하고 A, B의 꼴로 봐가지고 제곱을 전개하도록 할게요. m제곱 더하기 얘는 m제곱 x 더하기 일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팔 엠엑스 더하기 일 그다음 플러스 사의 제곱 사 넘어오고요. 네, 여기를 전개함과 동시에 m제곱 분배하도록 할 거예요. 잘 따라와 주세요. x제곱, 여기 전개하시면 x제곱 이엑스 더하기 일인데 m제곱 분배하시면 m제곱 x제곱 이엠제곱 x 더하기 m제곱. 자, 마이너스 팔 엠 분배하면 마이너스 팔 엠엑스 마이너스 팔 엠 여기 계산하시면 십이는 영. 자, 깁니다. 통유항 묶어낼게요. x제곱끼리 묶어내면 m제곱 더하기 일, x제곱. 자, x끼리 묶어내는데 짝수도 보이니까 짝수로도 묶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x, 그 다음에 상수항 쭉 적어주시고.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럼 빈칸에다가 적어보면요. m제곱 더하기 일, 여기가 음, m제곱 마이너스 사 엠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자, 이제 판별식은 영이다. 왜? 접하는 거였으니까 판별식은 영이다를 적어볼 거예요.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씁니다. 그러면은 여기 b제곱 마이너스 a c. 야, 판별식도 복잡해. 이런 건 연산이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천천히 합니다. 자, 이게 영이면 접하는 거였죠? 전개할게요. m제곱, 응?
엠 네제곱 마이너스 팔 엠 세제곱 십육 엠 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여기 먼저 전개해야겠다. 음. 그러면은 이렇게 곱해서 엠 네제곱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복잡하니까 제가 유도선 그려드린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바로 괄호 풀면서 계산할게요. 엠 네제곱, 엠 네제곱 빼서 사라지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엠 제곱, 팔 엠 세제곱도 빼지면 사라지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십육 엠 제곱이랑 십삼 엠 제곱 되겠죠. 더하면 빼게 되면은 삼 엠 제곱 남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엠과 플러스 십이는 동류항이 없는 관계로 그냥 괄호를 풀어서 플러스 팔 엠 마이너스 십이는 영 되겠어요. 그럼 여기가 삼, 여기가 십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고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각각 기울기가 되는 구조죠. 따라서 두 근의 곱을 구해주시면 되는데 근과 계수의 관계로 풀어 구해주시는 게 쉽겠죠. 자, 그럼 두 근의 곱은 a분의 c였으니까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자, 요거 빈칸 채우기 유형이 아니더라도 원 밖에서 그은 접선을 구하는 과정, 접선의 방정식도 잘 나오는 유형이고요. 지금처럼 음, 기울기가 기울기에 뭐 곱을 구하라고 하거나 합을 구하라고 하거나 아니면 기울기가 서로 수직이다 라는 조건을 주면서 많이 변형되는 문제고, 그러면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유형이죠. 좀 많이 숙달될 수 있게끔 세 번이고 다섯 번이고 어, 열 번이고 직접 쓰면서 풀면서 손에 익힐 수 있도록 합니다. 원 밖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유형이에요. 내가 어떻게 전개해 나가셔야 되는지를 꼭 외워주시길 바래요. 자, 십 번 도전 문제. 원과 직선의 두 교점을 A, B라고 하고 원의 중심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의 넓이 주고 상수 구하라고 하는 문제네요. 아, 그러면은 선생님이 일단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어, 문제가 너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우선은 중심의 좌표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표준형 바꿔서 이렇게 되겠고, 이항시키면은 어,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 그 다음에 k 이항해서 마이너스 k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반지름의 길이는 루트 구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고요. 중심의 좌표가 삼 콤마 영이네요. 그러면은 살짝 음, 그려보시게 되면은 자, 삼 콤마 영이 중심이고요. 반지름 얼마인지 모르니까 대략 그려보고요. 그 다음에 주 직선이 y는 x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고 기울기가 엑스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직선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그러면은 교점을 각각 A, B라고 했어요. 여기가 A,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 중심을 C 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요 넓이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현의 길이가 나와 있는 거고요. 원의 방정식 단원에서 현이 나와, 나와 있다. 현을 뭐 길이를 구한다거나 현의 길이를 이용해야 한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꼭 어떤 방법을, 개념을 이용하셔라. 원의 중심에서 현에 수선을 내리면은 현의 길이를 이등분한다. 따라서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였으니까 요 한쪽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일이구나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넓이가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 좀 살짝 확대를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 쉽게. 음, 여기가 지금 반지름이니까 루트 구 마이너스 케이. 그러면 여기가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반형으로 바꿔주시고 원의 중심이 삼 콤마 영이니까 공식에 의해서 루트 일 더하기 일, 자, 삼 대입하시고 영 대입하시고 이렇게. 그럼 루트 이분의 이의 절대값이고요. 유리화해 주시면은 루트 이가 됩니다. 어디 구한 거예요? 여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한 거였어요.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 넓이가 이라는 걸 이용, 아, 이 넓이는 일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에이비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자리가 없어서 여기다가 쓸게요. 자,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루트 밑변 곱하기 높이 모르니까 h라고 쓰시고 이때 넓이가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h의 길이는 어, 이 곱해주시고 루트 이를 나눠주시면 되겠죠? 어, 이것도 역시 루트 이가 되겠어요. 아, 그럼 에이비 길이도 루트 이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 비씨의 길이는 자연스럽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루트 구 마이너스 케이의 제곱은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루트 이의 제곱. 따라서 구 마이너스 케이는 이 더하기 이니까 사가 되겠고요. 결과적으로 케이의 값이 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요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챙기셔야 하는 개념은 무엇이다? 일단 이렇게 현의 길이가 주어지게 됐을 때 현이 문제에서 보이신다면은 원의 중심에서 요 현까지 꼭 수직을 그려주셔가지고 반지름까지 합세하셔서 요 직각 삼각형 그려주신 다음에 문제를 풀어주셔야겠어요. 자, 십일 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일 번 X축, Y축 모두 접하고 중심이 제일 사분면 위에 있는 원이 직선에 접한대요. 이때 반지름 길이를 구해다 했습니다. 자, X축과 Y축에 접한다, 중심이 제일 사분면에 있다. 요거 읽어보시게 되면, 어, 바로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요렇게 세웠으면 좋겠어요. 중심의 X좌표, Y좌표가 반지름의 길이랑 모두 같다는 거죠. 요 제일 사분면 위에 있으니까 부호가 양수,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어느 사분면에 있느냐를 보고 여러분들이 중심의 부호를 판단해 주시면 됩니다. 뭐 이 사분면 위에 있으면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컴마, 플러스. 뭐 삼 사분면 위에 있으면 마이너스, 컴마, 마이너스. 일 사분면 위에 있으면 플러스, 컴마, 플러스. 사 사분면 위에 있으면 플러스, 컴마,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사분면 어디, 어디 사분면에 있는지를 보고 판단하면 돼요. 부호를. 자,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적어봤고요. 얘가 직선에 접한데, 그럼 계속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풀고 있잖아. 그러면은 뭘 이용하라고? 원의 중심과 그 다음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주세요. 선생님, 저는 판별식이 편합니다. 판별식으로 풀고 싶어요. 말리지 않아요. 말리지 않아요. 편하신 대로 하시되 기억만 하라는 거예요. 접한다가 나오면 그 순간 뇌가 좀 정지하는 친구들이 있어. 어? 접한대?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지? 그러지 말라 이거야. 어? 접한대? 어, 그럼 점직사 써야지. 이렇게 나오란 얘기야. 어? 접한대? 그럼 판별식은 영이네? 이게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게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해줘야 된다는 거지, 이거는.
알겠어요? 자, 아무튼 점직사 쓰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중심의 좌표가 R, R인 거고, 뭐 반지름도 R인 거고요. 이제 직선, 자, 육 제곱 더하기 팔 제곱 분의 그다음에 육 알 더하기 팔 알 빼기 구의 절대값 씌워주시고 이게 반지름 R과 같다라고 식 세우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분모가 루트 백이니까 십이 되겠어요. 양변에 십을 곱해주시고 그러면은 절대값 기호 안에 있는 것도 정리하시면서 양변에 십을 곱해주시고 이제 요거 풀면 돼요. 절대값 나와도 또 쫄지 말라, 마세요. 왜 절대값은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나눠서 풀면 되는 겁니다. 자, 한 번은 플러스로 풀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한 번은 이제 마이너스로 풀어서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십사 알은 구 따라서 R은 이십사분의 구인데 삼으로 약분해서 팔분의 삼. 따라서 구하라고 하는 반지름의 길이는 사분의 구 또는 팔분의 삼 되겠습니다.